오늘도 그냥 조용히 그림을 그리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해봐요. 저랑 같이 잠깐 쉬어가세요. 성산 일출봉을 보면서 갑자기 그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성산 일출봉 제일 처음 그 자리에 섰을 때 생각이 났답니다. 수평선 너머로 빛이 번지는 그 순간이 참 설명할 수 없을 만큼 벅찼지요. 일출봉에서 해가 떠오르는 그 순간 모든 사람이 조용해졌어요. 누구도 큰 소리로 말하지 않고 그저 빛이 세상을 덮는 걸 조용히 바라볼 뿐이에요. 지금 이 그림도 그 조용한 떨림을 담고 싶어요. 우리의 하루도 그렇게 아름답게 시작되면 좋겠어요.